여러분 안녕하세요. 트리디입니다. 반갑습니다. 오늘도 해가 뉘엿뉘엿 질 때쯤 하루를 마무리하면서 예쁜 작품 소개드릴까 합니다. 오늘 소개해드릴 작품은 두 점인데요. 어제는 라이브엣지 작품을 소개해드렸다면 오늘은 느티고사목 디자인 도마를 소개해드릴까 합니다. 오늘 소개해드릴 두 점은 조금 닮은 녀석들이죠. 약간 비슷한 라운드형의 도마들인데요. 디자인도 닮았지만 안에 머금고 있는 느티 고사목만의 아름다운 빛깔과 무늬도 함께 가지고 있습니다. 또 하나의 특징은 손잡이 부분인데요. 자칫 모던할 수 있는 부분을 더블 손잡이로 포인트를 줘서 더욱더 세련되고 또 독보적인 디자인으로 제작을 했습니다. 이 두 점은 사이즈 자체도 굉장히 넓게 나왔어요. 그래서 플레이팅과 더불어 여러분들 매일 사용하시는 주방 칼도마로 사용하셔도 매우 좋을 것 같습니다. 이 부분은 뒷면인데요. 뒷면 또한 굉장히 멋스럽게 여러분들 쓰임에 맞게 사용하시기 좋을 것 같네요. 아마 한동안은 느티고사목 작품을 계속 소개해 드릴 것 같아요. 조금씩 조금씩 입고가 되다가 요즘에는 계속 제작을 하고 있어 가지고 신난 부분도 있고요. 여러분들께 계속 소개해 드리고 싶은 마음입니다. 오늘 준비한 영상은 여기까지고요. 오늘도 트리디 영상을 시청해주신 여러분 너무나도 감사드립니다. 즐거운 하루 되세요.